여러분은 3.1 운동을 아시나요? 3.1 운동이란 1919년 3월 1일을 기점으로 일본의 무단통치에 저항하여 일어난 항일 만세운동으로서 일제강점기 때 발생한 최대 규모의 민족운동입니다. 한반도 각지와 전세계 한인도시에서 벌어진 민족운동은 전라북도에서도 있었습니다. 그중 태인면 3.1운동. 1919년 3월 16일에 벌어진 만세운동은 서울을 다녀온 태인면 출신의 청년 김양곤, 송수연, 박지선 등이 주도하여 계획하였습니다. 청년들은 서울에서 전라도 출신 인사인 김성수, 송진우 등을 만나 서울에서 독립선언이 예정되어 있음을 전해 듣게 됩니다. 독립선언서를 지니고 고향으로 돌아온 청년들은 태인에서도 만세운동을 전개하기로 의견을 모으고 거사에 함께할 뜻있는 주민들을 규합하였습니다. 사무소 서기로 일하던 김양곤을 중심으로 태극기와 독립선언서를 등사하여 시위 준비를 하였습니다. 시위 당일날 장터에 사람이 많이 모이자 독립선언서와 태극기를 나누어 주었고 만세를 선창하여 행진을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둘 만세를 외쳤고 행렬에는 학생들과 청년들을 비롯한 상점을 닫은 상인들도 참여하여 시위 군중 규모가 수천명으로 불어나게 됩니다. 송수연의 선봉으로 의열 청년들은 광복을 외치고 연설을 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 기세가 강해졌지만 일제의 강압적인 제지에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시위를 주도한 청년들은 일본 헌병들의 총칼 탄압에 붙잡혀가 곤장을 맞거나 징역을 2년 미만으로 받았지만 태인 일대는 이후에도 12여의 소집단 시위가 계속되었습니다. 그 뒤에도 김양곤, 송수연, 박지선 등 청년들은 함께 항일운동을 지속하였습니다. 임정 파견원과 연락을 주고받으며 정읍 등지를 무대로 군자금을 모으는 일에 헌신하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3.1운동을 배우고 알아왔습니다. 그러나 유명한 독립운동가분들만 알았지 고장분들을 찾아보며 세세히 사건을 파헤친 건 색달랐습니다. 하나하나 자료들을 보니 대부분 사진이 없더라고요. 그렇지만 나라가 독립되길 바라는 마음이 잘 전해져 뭉클했습니다. 아름다운 나라를 지켜주신 선조들께 감사드립니다.